반갑습니다. 소리요가입니다. 오늘 하실 동작은요, 비둘기 동작이라는 건데요. 비둘기 자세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요가 동작 중에 하나예요. 틀어진 골반도 맞춰줄 수 있고 다리도 스트레칭 할 수 있고요. 어깨와 가슴을 동시에 활짝 열어주는 동작이거든요. 네, 하시기 전에 비둘기 준비 동작을 하셔서 내 몸의 정렬을 좀 맞추시고 하시는 걸 제가 추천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둘기 준비 동작, 비둘기 자세, 그리고 좀 더 여유 되시면 여왕 비둘기 자세까지 한번 가볼게요. 매트 앞쪽으로 오셔서 오른쪽 다리는 접으실 거고요. 왼다리를 뒤로 빼주실 거예요. 자, 이때 왼쪽 골반이 바닥을 향하고요. 무릎과 발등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맞추실 거예요. 네, 허벅지가 너무 많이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건을 말아서 허벅지 밑에 깔아주시면 돼요. 아니면 수건도 힘드시면 매트를 돌돌 말아서 매트를 허벅지 밑에 깔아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내 몸통은 앞쪽을 정면을 보고 있어요. 자, 중심이 잡혀주시면 그대로 양손으로 한번 다리를 밀어내면서 등허리를 한번 펴볼게요. 그렇죠. 허리를 조금 더 세워서 등 허리에 힘을 느껴주셔야 돼요. 자, 천천히 여유 되신다면 오른발을 앞쪽으로 꺼내셔서 발목과 무릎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맞춰주실 거고요. 골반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상체 한번 다리를 향해서 낮추실 거예요. 양손은 앞쪽 바닥을 멀리 집으실 거고 이마를 바닥으로. 이때 왼쪽 골반이 계속 뜨려고 하실 거예요. 골반을 바닥으로 좀 더 낮춰주셔야 됩니다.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상체 세워서 오른쪽 뒤꿈치를 회음부 가까이 살짝만 당기셨어요. 중심 잡히시면 뒤에 있는 왼무릎을 접으실 거예요. 왼손으로 발등 한번 잡아볼게요. 자, 천천히 발바닥을 엉덩이 쪽으로 한번 쭉 끌어당겨요. 허벅지 앞쪽이 막 터질 듯이 아파요. 정상적이신 겁니다. 무릎이 아프시면은 동작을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여기서 정지하셔야 되지만 허벅지가 아픈 건 괜찮습니다. 천천히 내쉬는 호흡이 조금 더 끌어당겨서 왼쪽 팔꿈치 안쪽으로 다리를 가져오셔서 거실 거예요.
좀 더 여유 되시면 오른손을 크게 돌려서 머리 뒤로 깍지를 껴서 가슴을 열어서 시선 오른쪽 천장 쪽을 바라보시는 거죠. 지금도 의식적으로 골반은 바닥을 향해서 낮추고 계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깍지 낀 손을 풀어서 내려가요. 털어놨어요. 다리 앞쪽으로 가져오셔서 가볍게 털어내시고, 자, 이제 반대쪽 가볼게요. 왼쪽 무릎을 접으시고요. 오른쪽 다리를 뒤로 뻗어낼 거예요. 오른쪽 골반이 바닥을 향하셔야 되고요. 무릎과 발등이 일직선으로 다리 앞쪽 면이 바닥을 누르고 있으셔야 돼요. 양손으로 발을 잡아서 쭉 밀어내면서 자, 허리 힘을 한번 느껴주세요. 등이 조금씩 더 펴지는 걸 의식적으로 더 알아차려 주시고 정수리를 천장으로 끌어올리셔야 돼요. 왼발을 앞쪽으로 꺼내셔서 발목과 무릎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맞추시고 그대로 상체 바닥을 향해서 낮춰줍니다. 내 가슴과 왼쪽 허벅지, 종아리 안쪽이 최대한 밀착이 될 수 있도록 만드셔야 돼요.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 골반 바닥을 향해서 후 눌러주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상체 그대로 세워서 왼쪽 뒤꿈치를 이제 조금 더 당긴 상태에서 중심 잡았어요. 마찬가지 골반 불편하시면 밑에 수건 까셔도 돼요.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발등을 한번 잡아볼게요. 발바닥을 엉덩이 쪽으로 한번 후 끌어당기시고 팔꿈치 안에 오른쪽 발을 넣으셔서 왼손을 크게 돌려서 머리 뒤로 깍지 끼고 어깨를 열어서 시선을 왼쪽 천장 멀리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깍지 낀 손 풀어서 다리 앞쪽으로 보내서 가볍게 털어주세요.
자, 다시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비둘기 준비 동작으로 다시 가볼게요. 이제 여왕 비둘기를 해보실 건데 비둘기 동작이 굉장히 수월하게 잘 되신다 그러면 한 번 더 해보실 만해요. 근데 비둘기 동작 하실 때 아프시고 아직 골반이 많이 뜨시면 하지 마시고 비둘기 동작을 계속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가슴이 조금 더 많이 열려서 허리 유연성을 조금 더 따라주기 때문에 하실 수 있을 만큼만 수련을 하신 분들은 한번 해볼게요. 왼골반의 안정성을 먼저 느끼세요. 골반이 올라가지 않았는지 좀 더 낮춰주시고, 이 동작은 하면서 제가 설명을 못해서 설명을 다 하고 완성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왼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이제는 손이 등 뒤로 가게 왼 발끝을 잡으실 거예요. 여기서 여유되시면 오른쪽 손도 뒤로 가서 발을 잡을 겁니다. 자, 그러려면 굉장히 골반과 허리 유연성이 필요하겠죠. 하실 수 있을 만큼만 해볼게요. 다리를 잡으셨을 때 굉장히 가슴이 열리면서 가슴이 많이 시원해요. 근데 허리는 무리하게 따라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가슴 앞에 확장할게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